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이십삼 시즌 가을에 포르자톤 주간 챌린지 더블넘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는 칠십 년식 Chevrolet Chevelle Super sport 사오사나 아니면 팔십 년대 Renault 파이브 Turbo 요 두 차량 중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 팔십 년 르노 파이브 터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자동차 구매하러 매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매장 들어오셔가지고 제조사 이동에 르노로 갑니다. 르노에 오셔가지고 여기에 보이시는 파이브 터보 있습니다. 이 만, 십이만 크레딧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 차량을 구매하셔서 바로 하시면 되고, 저는 차량이 있어가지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동차 변경 들어가셔가지고 제조사 이동, 여기서, 음, 르노 찾아주시고요. 르노에서 여기 있는 파이브 터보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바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탑승하시고 조금만 이동해 주시면은 요거 첫 번째 챕터는 완료가 되고요. 두 번째 챕터 하기 전에 튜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튜닝은 여기 창작 커브에 튜닝을 먼저 들어와 주시고요. 여기에서 음, 저는 여기에서 어, 어, 더라, 음. 요 튜닝으로 가겠습니다. 요 코드는 밑에 깔아 드릴 거고요. 오일칠 사칠구 공사팔로 된 튜닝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프로드로 튜닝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요걸로 튜닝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바로 구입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구매하신 다음에 두 번째 챕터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챕터는 여기 티에라 프로스페라에서 환상의 기물파손을 열 번 수행하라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기물파손하는 위치 먼저 안내 한번 드릴게요. 위치는 여기 맵에서 여기 티에라 프로스페라 서킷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이 서킷 위에 보시면 여기 산림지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구마구 부수면서 여기 있는 나무들을 부숴서 환상의 기물파손 열 번을 달성하는 미션입니다. 여기로 바로 이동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여기에서 여기 우-, 뒤쪽에 있는 여기 나무들을 부수면서 환상의 기물파손 만들 겁니다. 그래서 무작위로 그냥 부숴주시면 돼요. 여기서 돌면서 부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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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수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저기 있는 큰 나무 있죠. 중간중간에 뿌리 깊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 나무들은 부수면 차가 멈추고 이렇게 환상의 기물파손 나오는데 저기 있는 나무를 부수 받게 되면은 차가 멈추면서 기술 점수가 없어집니다.
경로를 재설정합니다.
그래서 저거 조심하면서 여기 있는 거, 나무들 하나씩 다시 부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달릴 필요는 없으시고요. 이렇게 부수기 전, 아이고, 여기서 바로바로 <laughs> 좀 어렵긴 한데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하나씩 부숴주세요. 굉장한 기물파손. 천천히 아니면 빨리 적당히 속도 조절하면서 지금 나오시는 환상의 기물파손 열 번 수행해야 됩니다. 아마 저는 지금 두 번 정도 수행했을 것 같고요. 나머지도 더 바로 해볼게요. 음. 부숴주고 부숴주고 차를 최대한 돌아주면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음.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 요 점수들은 이게 기물파손이 중간에 끊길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은 드리프트를 조금 이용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한 번에 좀 많이 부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수는 거를 하는데 좀 잘 안 잡힌다 하면 드리프트 하면서 조금 각을 잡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무 요거 부수면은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부수는 걸 먼저 안내 한번 드리고요. 뒤에는 제가 스킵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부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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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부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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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돌아서 부숴주면은 이렇게 해서 환상의 기물파손 열 번이 수행이 돼서 여기 있는 두 번째 챕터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 이어서 세 번째 챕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스피드존에서 별 세 개 달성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기 좌측에 한 아홉 시 방향 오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데가 어디 있더라? 어, 여기 라수비다라는 스피드존이 있습니다. 여기로 갈 거고요. 여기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열두 시 방향 유점으로 먼저 와주세요. 여기서 직진으로 언덕 올라갔다가 내려서 쭉 달려볼 거예요. 그래서 속도는 백팔십오 킬로미터만 넘으면 되는 거라 가지고 이쪽으로 먼저 이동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언덕을 길로 가지 말고 이쪽 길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살살 몰아주시면서 살짝 이제 엑셀 좀 밟아주고 여기 옆에 돌 먼저 조심하고 이 상태에서 내리막길 가면서 바로 진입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살짝 거의 코스가 직진이라 가지고 이렇게 쭉쭉 달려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만 더 백구십육 킬로미터. 그래서 이렇게 이백 킬로미터 정도 해가지고 직진만 하면 돼요. 여기 코스는 거의 살짝 살짝만 움직여 주시면은 별 세 개 달성은 어렵지 않으시고요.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이렇게 해서 방금 스피드존에서 별 세 개 달성이 완료가 되셨으면은 세 번째 챕터가 완료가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챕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비포장 또는 길거리 레이싱 우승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비포장이나 길거리 레이싱 둘 중 하나 하시면 되고요. 저는 비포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택해서 비포장 레이싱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맵 아무거나 골라서 하시면 되고, 저는 오랜만에 바하 스크램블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셨으면은 여기서 바로 이벤트 입장 싱글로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바하 스크램블입니다. 그래서 현재 차량 파이브 터보 요걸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 맵 말고 다른 맵 하셔도 되니까 마음에 드시는 비포장 맵이 있으시면은 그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관광객 난이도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바로 레이스 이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 지금 난이도가 관광객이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쉽게 쉽게 가능하고요. 음. 지금 뭐 중위권에 걸쳐져 있어도 충분합니다. 음. 그냥 쉬엄쉬엄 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벽 살짝 박으면서 어차피 나중에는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천천히 잡아주고 여기서도 바로 잡아주면서 맵이 길기 때문에 여기서는 충분히 이렇게만 달려주셔도 충분히 달릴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 네, 지금 이제 일 등을 진입을 했고요. 이 맵 같은 경우에 점프한 이후에 거기만 좀 잘 피해 주시면, 좀 조심만 해주시면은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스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쪽 코너 돌고서 저희 골인 지점 들어와 주시면은 완주가 되었습니다. 네, 일 등으로 우승을 하게 되었고요. 네, 계속하기. 네, 이렇게 와 주셨으면은 이렇게 우승까지 하게 되면은 마지막 네 번째 주간 챌린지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